하나님께 의뢰하여 기도하게 하소서. 구원의 예수님, 성도들이 하나님께 의뢰하여 기도하게 하소서. 모든 일에 기도하게 하소서. 언제나 항상 쉬지 말고 기도하게 하소서. 기도를 들으시고 기도에 응답하시는 예수님, 성도들이 기도하게 하소서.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라 약속하셨는데도 좀처럼 기도하지 않는 성도들이 많습니다. 물론 한두 번 기도했었겠지만 자기 생각대로 응답이 오지 않으니까 기도하기를 포기하는 성도들도 많습니다. 불쌍히 여겨 주소서. 또한 하나님이 진정으로 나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구원해 주실 것을 확실히 믿지 못하고 마지못해 속는 셈 치고 의심하며 기도하기도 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 하셨죠. 시편 22편은 믿음의 조상들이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기도하여서 하나님께 응답받고 구원받았음을 고백합니다. 시편 22편 4절 5절 우리 조상들이 주께 의뢰하고 의뢰하였으므로 그들을 건지셨나이다. 그들이 주께 부르짖어 구원을 얻고 주께 의뢰하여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응답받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의지하며 기도하게 하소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나의 기도에 언제나 귀를 기울이심을 믿게 하소서. 이런 것도 기도해야 하나 싶은 것들까지도 낱낱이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소서. 세상의 도움과 치유와 방법이 필요할 때에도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도우심이 먼저 있어야 함을 알고 하나님께 의뢰하며 기도하게 하소서. 구원의 예수님, 성도들이 하나님께 의뢰하여 기도하게 하소서.